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여러분, 치매머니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자, 일본에서는요, 이 치매머니 돈이 무려 2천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요, 우리나라도 지금 닥치고 있고 더 심각해질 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 치매머니를 방어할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50대, 60대 또 그 이상의 부모를 두고 계신 분은요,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타까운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치매 노인이 버린 평생 모은 돈 발견 신고한 시민에게 감사장. 자, 여기 보시면 이 신문이죠. 치매에 걸린 노인분께서 자신이 평생 모은 돈을 이 신문지에 꼭꼭 싸서 보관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걸 갖다 버리셨나 봐요. 왜? 이분이 치매에 걸리셨거든요. 여기 보면 2022년 1월 평생 모은 돈, 여기 이제 1,500만 원 이렇게 적혀져 있죠. 이걸 다 일일이 쉬어서 금액을 적어 놓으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버리셨어요. 치매에 걸려서 이게 본인의 돈인지도 모르고 버린 걸 감사하게도 시민이 발견해서 전달을 해줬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겁니다. 정확히 1745만 원. 인근에 사시는 분인데 홀로 사시는 70대 독거노인이라고 합니다. 치매 증상이 좀 심해졌고 또 지금은 기초생활 수급자로 살아가고 계신데 돈 주인의 치매 노인이요, 경찰이 돈을 찾아서 집에 방문했을 때 자신이 돈을 버렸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 치매에 걸리셨기 때문에. 자, 이 돈은요, 알고 보니 이분이 평생 젊었을 때부터 일용직을 하면서 번 돈, 또 기초생활수급금 차곡차곡 모아서 쌓아둔 자신의 전재산이었습니다. 다행히 찾게 됐는데 이렇게 치매에 걸리게 되면 자신의 재산을 지킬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치매 환자 계좌 12억 인출 사건. 네, 이게 뭐냐면요, 이분이 간병인이 있었어요. 이 치매 환자의 간병인이 있었는데 이 어르신을 보니까 돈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무단으로 무려 12억 원을 빼서 쓴 겁니다. 다행히 걸렸어요. 근데 이제 일부는 써서 다 12억 원을 고스란히 받지는 못했다고 그러네요. 이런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분 누구신지 아시죠? 저도 좋아하는 강사인데 김창옥 씨입니다. 이제 이분이 치매 의심 고백을 했어요. 얼마 안 됐죠? 1년 좀 더 됐습니다. 이분이 자신의 김창옥 TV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숫자를 잃어버렸고 집번호도 잃어버렸고 전화번호도 기억이 안 나고 또 자신이 집이 몇 호인지 잊어버렸다고. 그래서 기억력 검사를 했더니 자신의 또래가 70점인데 본인은 0.5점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1년 정도 쉬고 다시 이제 안정을 취하고 지금 복귀를 했죠. 이거보다 더 심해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젊은 나이에도 치매가 진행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부모님이 치매 진단을 받았어요. 자, 그동안 부모님이 열심히 모아둔 현금도 은행 통장에 있고 아파트도 있고 땅도 조금 있고. 자, 그런데 간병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적게는 200, 300에서 많게는 400, 500 이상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자, 자식들이 몇 달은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 이게 길어지면 감당하기 힘들죠. 또 자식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면 당장도 힘듭니다. 자, 이렇게 막상 간병비, 생활비가 필요해서 은행에 갔더니 아버지 통장에 돈을 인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집을 팔아서라도 간병비를 대려고 했더니 그것도 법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현실. 바로 이것이 이제 치매머니입니다. 일본에서는 이게 굉장히 심각해요. 여기 보신 것처럼 일본 치매 고령자 자산 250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2,500조가 되죠. 네, 이것이 자산 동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왜? 치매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문제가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치매머니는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문제이기도 하고 나아가 사회 전체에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그런 치매머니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치매머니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치매머니 들어보셨죠? 자, 이것은요, 원래 일본에서 시작된 개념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치매 환자가 보유한 자산이 동결이 되면서 사용할 수 없는 상태, 통장에 있는 현금이든 아니면 부동산이든 분명히 자산이 있는데 이것이 동결돼서 사용할 수 없게 된 상태를 치매머니라고 합니다. 자, 일본에서는요, 2020년 기준으로 치매 환자가 보유한 금융자산이요, 우리나라 돈으로 1,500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네, 엄청나죠. 부동산 자산까지 포함하면 무려 2,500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지금 일본은 예전부터 그랬지만 지금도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15년 후인 2040년이 되면 이 치매머니 쓸 수 없는 자산 동결된 이 돈이 무려 3,500조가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런 어마어마한 돈이, 천문학적인 돈이 왜 동결이 됐을까요? 치매가 발병되면 본인이 금융거래를 할 수 없잖아요. 그럼 법적으로 보호자나 가족도 함부로 자산을 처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치매에 걸렸는데 간병비나 생활비 마련해서 집을 팔려고 하고 또 예금을 인출하려고 하지만 법적으로 막혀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족들은 부모니까 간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간병비가 엄청 많다는 겁니다. 자, 요즘 간병파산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이 간병비 문제 아주 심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자, 우리나라도 지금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죠. 특히 이제 고령층의 자산 비중이 지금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치매머니는 더 이상 일본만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나라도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은 소중한 노후자산 이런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대비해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국의 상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2024년 작년이죠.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기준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20%가 넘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총 10명이라고 하면, 아니 100명이라고 해볼게요. 100명 중에 20명은 65세 이상 된 고령 인구입니다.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 초고령 사회 진입 65세 이상 인구 20%가 넘었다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인구 수는요, 무려 1000만 명이 넘어요. 우리나라가 5천만 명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65세 이상 인구가 1000만 명이 넘는다는 거. 더 충격적인 건 이 노인 인구가 앞으로 더 빨리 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단순히 나이가 든다는 건 그게 놀라울 건 아닌데, 여기 보시면 지금 5명 중 1명이 65세 넘는데 진짜 문제는 치매 환자가 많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을까요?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100명 중에, 그러니까 노인 인구 65세 이상 노인 인구 100명 중에 치매 환자 1명이다, 2명이다, 5명이다, 10명이다. 답이 뭘까요? 네, 10명입니다. 100명 중에 1명도 굉장히 많다고 느끼는데 100명 중에 지금 10명 이상이 노인 인구 중에서는 네, 치매 환자입니다. 엄청나게 많죠. 자, 여기 나오죠? 노인 10명 중 1명이 치매. 자, 여기도 보면 노인 10명 중 1명이 치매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가 계속 늘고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현재 2025년 약 10.45%. 그런데 2040년이 되면 65세 이상, 그죠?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16.9%, 2050년이 되면 20% 정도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치매 노인도 빠르게 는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현재 2020년 기준으로 약 10%, 즉 10명 중에 1명이 치매 노인인데 2050년이 되면 약 100명 중에 16명이 치매 환자라는 겁니다. 16명에서 17명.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치매와 관련된 문제를 겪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무섭죠? 치매에 걸리게 되면 뭐 다른 것도 힘들지만 아주 현실적으로는 돈의 문제입니다. 평균적으로 지금 치매 환자 한 명당 연간 평균 간병비가 지금 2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잖아요. 한 2,124만 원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이게 평균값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3천 이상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요. 자, 이것은 뭐가 문제가 되죠? 가족들, 자식이겠죠? 엄청난 경제적 부담을 주죠. 이 비용을 충당할 수 없으면 네, 정말 막막해지겠죠? 자, 그러면 치매머니 예방해야 되잖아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미리 준비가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치매머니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임의후견 제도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71살 되신 김씨, 이분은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걱정이 되죠. 앞으로 자신의 재산과 향후 돌봄에 대한 걱정이 커졌습니다. 김 씨는 두 자녀를 두고 있었는데 큰아들은 사업 실패로 재정적으로 아주 어려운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 딸은요, 다행히 안정적인 직장을 갖고 있었고 책임감 있는 성격으로 자신을 꾸준히 돌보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김 씨는요, 자신의 판단 능력이 더 악화되기 전에 재산관리 그리고 간병을 둘째 딸에게 맡기고 싶었지만 큰아들이 이를 반대할 가능성이 높아서 가족 간의 갈등이 우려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김 씨는요, 임의 후견 제도를 활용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둘째 딸을 신뢰할 수 있는 후견으로 지정하기 위해 변호사와 상담한 뒤 공증사무소에서 임의 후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내용에는 둘째 딸이 김 씨의 재산을 관리하고 치매가 심각해질 경우 간병과 의료비를 충당할 수 있도록 명시했습니다. 또한 가정법원에 임의 후견 감독인을 선임해 후견인의 권한 남용을 방지하는 장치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자, 3년 후 김 씨는요, 상태가 악화되었지만 다행히 둘째 딸은 계약 내용에 따라 김 씨의 재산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또 간병비, 생활비를 원활하게 충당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큰아들도 법적 절차 또 계약 내용을 확인한 뒤에 이를 존중하며 갈등 없이 협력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임의 후견 제도를 통해 김 씨는 자신의 의사를 반영한 재산관리 또 가족 간의 다툼을 피하고 화합을 모두 이룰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례는요, 임의 후견 제도가 가족 간의 갈등을 예방하고 또 본인의 의사를 존중하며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수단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치매머니, 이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년후견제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성년후견제도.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여기 나오죠. 성년후견제도, 치매 악화 전 후견인 지정해 두면 분쟁 소지 줄여. 자, 누구와의 분쟁이죠? 자식 간의 분쟁이죠. 자식 간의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해두면 좋다는 겁니다. 자, 이 제도는요, 치매 때문에 판단 능력이 저하된 사람을 대신해서 후견인이 재산관리와 일상생활을 돕는 법적 장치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치매에 걸렸다면 미리 지정된 후견인이 부모님의 자산을 관리하고 또 필요한 비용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권한을 부여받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임의 후견 제도. 이건 뭐냐면요, 본인이 치매가 발병되기 전에 직접 내가 신뢰할 수 있는 후견인을 지정하는 거예요. 내가 정신이 있을 때. 자, 이렇게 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훨씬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법정 후견 제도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미 자신이 치매에 걸렸어요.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상태. 이때 법정 후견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법원이 임의로 선임하게 되는데 이 경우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본인이 정신이 온전할 때 미리 요 법정 후견 제도보다는 임의 후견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겁니다. 자, 두 개의 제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임의 후견 제도 또 법정 후견 제도.
인데 뭐가 다르죠? 이게 가장 크죠. 본인의 판단 능력을 상실하기 전에, 그죠? 내가 정신 있을 때 하는 거고, 이거는 상실한 후, 예를 들어서 치매에 걸린 후 하는 것이 법정 후견. 자, 후견인 지정 방식은 어떻게 되죠? 요거는 내가 정신이 있을 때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앞에 예 들었던 것처럼 그분은 따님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법정 후견 제도는 이미 본인이 의사결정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법원이 적합한 후견인을 직접 지정합니다. 자, 이것이 가장 큰 차이예요. 자, 그래서 가능하면 꼭 임의 후견 제도를 활용하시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가족 간의 대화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저에게 상담 오신 분들의 연세가 대부분 50대, 60대인데 그러면 부모님의 연세는 80대 전후 되잖아요. 그래서 어르신이 치매에 걸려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사전에 이런 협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가족 간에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직 치매에 걸리진 않았는데 약간 초기 증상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2차차 하니까 우리가 재산을 맡아서 이렇게 저다 하겠다. 그런데 그런 얘기를 꺼냈더니 아버님이 엄청나게 섭섭해했다고 해요. 내가 이렇게 좀 아프다고 벌써 내 재산을 탐내는 거냐. 그래서 그 뒤로 벌써 이제 3년이 지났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결국 아버님은 치매가 중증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모 자식 간에 대화를 해야 됩니다. 어렵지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자식들이 부모한테 얘기를 하면 또 자식 여러 명이잖아요. 뭐 큰아들, 작은아들, 셋째 아들 있으면 그중에 누가 혼자 얘기를 하게 되면, 나서서 얘기를 하게 되면 나머지 형제들도 오해를 하는 거죠. 저놈은 돈만 욕심 있구나. 이런 오해를 사는 거죠. 분명히 해야 되는 일인데. 그래서 반드시 가족 간에 얘기를 하고 가능하면 자식보다는 부모가 먼저 얘기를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대화를 하고 있죠. 이렇게 마주 앉아서 내가 그나마 정신 온전할 때 터놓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첫 번째, 부모님의 재산 현황 및 관리 계획. 부모님의 재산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알고 있다고 하지만 모르는 재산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적절한 관리 또 보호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재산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만약에 모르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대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자, 내가 저기 땅도 있고 저기 상가도 있고 니들이 모르는 아파트도 하나 갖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터놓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치매 발병 시 간병비 마련 방안. 치매는 죽는 병이 아니죠. 10년이 갈 수도 있고 30년이 갈 수도 있어요. 그 기간이 길어지면 그 간병비, 의료비, 천문학적으로 늘어갑니다. 자, 그래서 치매 발병 시에 간병비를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미리 의논해 놓지 않으면요, 가족 간에 갈등이 생기고 아주 큰 경제적 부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남아있는 자식들이 파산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간병 파산이라고 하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그래서 성년 후견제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치매나 판단 능력 저하로 부모님이 더 이상 재산관리를 할 수 없을 때 이런 성년 후견 제도를 통해서 부모님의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이 성년 후견 제도를 꼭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가능하면 뭘 하시라 했죠? 법정 후견 자, 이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임의후견제도 본인이 지정을 하는 겁니다. 교통정리를 해놔야 나중에 문제가 덜 생긴다는 겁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준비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나에게는 그런 일이 없겠지라고 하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10명에 1명 이상이 치매죠. 65세 이상 노인 중에. 그리고 그것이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된다고 하면 자식이 부모에게 말하기는 참 어렵지만 부모가 자식들 모아놓고 자, 이러저러하니 이래저래 하자라는 이런 교통정리, 가족 회의를 미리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치매머니, 부모의 치매, 또 자신의 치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경험 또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